말했습니다.
<laughs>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laughs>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네가 아버지 멋있어! 조여 살려줘. 미안해. 내 개뿔. 살려줘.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요. 아! 클레드 여기에 잡니다. 위프 클레드.
이거 회복 먹자.
클레드 여기에 묻히다. 오, 우리 백구지가 죽었어.
카이사 왜 이렇게 깝치냐 저거.
피했어. 나 없는데, 나 없는데, 나 없는데, 나 없는데. Nice. Nice, nice.
나이스라고 하면 나와.
핸디캡, 핸디캡, 핸디캡. 핸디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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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디캡.
템 사오긴 해야 되는데. 뒤에 회복 먹자.
내가 간다.
뒤에 회복 먹자.
돌격. 후퇴.
이거 빵태 궁 있으니까 궁 있을 때 같이 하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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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돌려, 지금 돌려, 돌격. 아야, 아야, 겁나 아프네.
그만 맞아, 그만 맞아, 그만 맞아.
돌격하라.
스택 쌓인다.
아, 이거 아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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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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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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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궁 없어, 나 궁 없는데, 나 궁 없는데.
왜 없어? 가자며. 그냥 가, 그럼.
야! 궁 없어도 된다. 누가 요즘 궁만 있으면 다 되는 찐따 같은 세상이노. 마, 함뜰까, 모모. 아, 내가 그래서 싸움을 잘해? 응, 나 요거야.
<laughs> 다 말려 죽는다.
함뜰까, 함뜰까, 나 절대 안 죽는다. 나 탱이다, 응? 으이? 나 탱이다. 우리 벨코즈를 죽이다니 너네를 용서하지 않겠다. 이거 먹고 내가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다 죽죠?
나 탱이야, 응, 나 탱이야, 응, 나 절대 안 죽어.
응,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독가스에 아무것도 못하죠?
이제 아무것도 할 수가 있죠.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우리 신지대의 복수. 아!
근데 신지도 역겹긴 하다.
죽어! 나이스. 나 버그 걸렸어. 이거 게이지가 안 차, 밑에. 아이, 충, 아이씨.
네. 템 사올라 그러는 것 같은데? 세 번밖에 안.
카이사한테 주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
돌격!
아,
싸우라! 아, 이거 죽었다. 아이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신났어?
아이고, 죽었다.
응. 뭘 잘못 먹은 것 같아.
아이고.
무섭다.
클레드 죽었다. 클레드 죽었다. 나 울 것 같아.
가보자.
<coughs> 가래 꼈어.
쟤 나오면 돈 키워 가면 되겠다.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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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오케이, 오케이, 무지성 돌격, 무지성 돌격. 우린 절대 쪼이지 않는다. 돌격! 우린 절대 쪼이지 않는 용맹한 연사들, 아니, 저 영사가 아니고 전사들.
뭐야, 다 죽었네.
죽어라! 제가 엄청나게 버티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멍청. 와이 멍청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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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오늘 멍청이가. 이 빡빡이야, 이 빡빡이, 이 빡빡이 자제. 돌격! 돌격하라! 저 고어놈 죽여라! 차, 차, 차. 참 뜰까, 응? 나 클레드야. 나 진짜 댕이야.
어, 맛있다. 그냥 앞에 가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애들이.
아, 솔직히 내가 다 했다. 아, 나 너무 잘해. 내가 너무 잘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체력 총 합치면 4,000 이상, 아니, 다 3,000 이상 된다. 어이, 차, 차.
음,
돌격하라! 야, 차, 차, 차. 오케이, 돌격. 너 정신 나갔어? 여기 내 자리야. 아우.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다 부셔버려.
어, 이거 아무 잘 돌아왔다.
어어어어어어 이러다가 끝나겠네. 진짜 끝나겠네. 진짜. 궁으로 튀어요. 궁으로. 튀지 마요. 맞서 싸워요. 튀지 마요. 이제 튀어. 나이스. 나 2시간 했네. 오케이, 나 준비 완료. 돌격 준비 완료. 나 신지드 궁 오케이. 망태 궁 오케이. 나 궁 오케이. 돌격. 돌격 준비 완료. 1차로 돌격. 2차로 돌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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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너무 아파. 아이고, 너무 아프다. 진짜 너무 아프다. 와, 진짜 너무 아파 죽겠다. 와, 나 이 카드 먼저 조지고. 와, 진짜 너무 아파 죽겠다. 이 빡빡아 한번 하고.
자, 달리기 가자.
네. 진짜 너무 아파 죽겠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와, 진짜 너무 아파. 와, 진짜 너무 아프다. 와, 진짜 너무 아파 죽겠다. 와, 진짜 너무 아파 죽겠다. 와, 진짜 너무 진짜 아파서 죽겠다. 진짜 병원 가봐야겠다, 나.
와, 코드라 뭐야? 라면?
누가 펜타 뺏어 먹으면 진짜.
한 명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뭐야, 피했나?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유, 날쌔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코시 안 할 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유. 아이고, 우쭈쭈쭈, 우리 애기, 아이고, 우쭈쭈쭈.
나 템 한 번 더 사오고 싶은데, 이거.
마지막으로!
그냥 한번 시원하게 들어가.
아이고, 쳐. 잘 가요. 오, nice. Nice, rice. Rice는 밥. 라이스, 라이스, 두드려 패. 두드려 패. 우린 절대 튀지 않는 용맹한 클레드. 우린 절대 튀지 않지. 왜냐하면 그게 아니.
이제 템 좀 나와서 재밌. 와, 그냥 찢어버렸네.
히야!
<laughs> 미친놈인가? 어, 살았네?
하! 으어!
아, 존나 재밌었다.
아, 이거 달리기 좀 미쳤어.
<laughs> 너무 재밌다. <laughs>
재밌는 게임이지.
어,
우리 이 게임에서 요거예요.
웰킴에서 이거 못하지, 어떻게 해.
네.
있죠? 아, 너무 재밌다.
어, 근데 지린다. 안 죽어, 인간해가지고. 딜도 잘 나왔어.
아, 너무 재밌어.
수고해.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